이 테스트를 full can test라고 합니다. 팔꿈치를 편 상태에서 어깨를 사십오 도 정도 벌립니다. 엄지가 하늘을 향하게 한 상태에서 구십 도까지 위로 올립니다. 이제 저항을 줄 거예요. 저항을 주었을 때 어깨 통증이 나타나거나 자세 유지를 잘 못한다면 극상근 건이 손상되었거나 견봉화 점액낭에 염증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 이 full can test를 했을 때 어깨 통증이 나타나지 않거나 자세 유지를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왜냐하면 이 팔뼈에 붙어있는 상완 이두근의 장두건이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. 그래서 어깨를 내회전 시킵니다. 어깨를 내회전시키면 상완 이두근의 장두건이 도움을 주지 못하죠. 이 검사 방법을 empty can test라고 합니다. 엄지가 아래를 향하게 한 상태에서 그대로 구십 도까지 올려봅니다. 이제 저항을 줄 거예요. 저항을 주었을 때 대부분 어깨 통증이 나타나거나 자세 유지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검사 방법 이외에도 자가 검사 방법이 있는데요. 요컴 테스트라고 합니다. 팔을 들어서 반대편 어깨에 올려놓습니다. 천천히 팔꿈치를 위로 올려봅니다. 이렇게 위로 올렸을 때 어깨가 아프다 라고 한다면 극상근건이 손상되었거나 견봉화 점액낭에 염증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